여기 주차를 하고 올라갑니다. 대회장으로 갔다가 오겠습니다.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 저는 고독한 혼자 LSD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태화강 국제마라톤에 대해서 장단점을 파악하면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기억 욕심 없이. 자, 쉐이크런 파이팅!
오늘 좀 모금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갑니다.
자, 지금 무대 앞에 지금 모금할 수 있는 계좌번호와 후원할 수 있는 그런 연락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인 받고 갑니다. 한참 기다렸는데 사인 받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사람이 많은 건지 적은 건지 모르겠네요. 그냥 주로 운영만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짐을 맡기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22회 태화강 국제마라톤 대회 조기 참가자가 그리고 오늘 누룽지를 좀 부르는 모르겠죠.
파이팅! 몸 좀 풀고 왔고 꺼린 지점 행복하게 웃으면서 들어오면 좋겠네요.
매년 여러분들에게 우리 선물을 주시는 농협중앙회 울산지역본부 이중선 본부장님,
자, 50K 풀 코스 4시간 언더로 들어오겠죠?
예, 뭘 줄까지 환장들을 가지고 저기 본부장님 누룽지가 두 개나 시켰어요.
파이팅!
좀 더 갖고 오세요.
꺼린 지점을 한번 들어가 봅니다.
아, 지금 못 받은 분들이 많은데 누룽지 또 이따 갖고 올 테니 기다리세요. 자, 농협은행 울산영업본부 백창호 8, 7, 6, 5, 4, 3, 2, 1, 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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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속도.
누르고 아, 갑니다. 조심, 조심, 조심. 아, 이거 코너가 위험하죠. 1차로 내려갑니다. 바람이 등바람인데 돌아갈 때는 바람이 될 것 같습니다. 1km 5분 지났습니다. 파이팅! 5분 페이스로 계속 가자. 자, 물고기 다리 밑으로 지나갑니다. 이제 2.4km 5분 페이스입니다. 5분 페이스로 계속 밀어보겠습니다. 좀 이따가 저 건너서 또 가야 됩니다. 화이팅!
시민들과 함께하는 마라톤. 양쪽으로 시민들 걸어가시고 마라토너들 가운데로 뛰어가고. view는 진짜 이쁩니다. 와. 해외 어느 마라톤이랑 비교해도 비교할 수 없죠. 해외 안 가봤으니까, 해외 가서 마라톤 안 뛰어봤으니까 모르지만 진짜 view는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태화강 국가정원 뚝길로 가고 있습니다. 국가정원 마라톤 뛰고 여기서 식사하고 커피 한잔하고 하면 딱이겠습니다. 3km 4분 56초. 별로 안 빠르다고 생각하는데 빨리 가고 있네. 끝까지 가야 되는데 파이팅! 3.5km. 자, 벚꽃, 개나리, 대나무, 소나무. 야, 이겁니다. 야, 갑자기 벚꽃이 터져가지고, 아, 원래 벚꽃이 없었는데 갑자기 벚꽃이 팝콘 터뜨리듯이 팡팡팡 터졌네요. 오늘이나 내일 벚꽃놀이 한번 가야겠습니다. 내일 화이팅! <coughs> 아직 감기가 덜 나와가지고 콧물도 나고 호흡도 잘 안되고 미치겠네. 여기 길 이쁩니다. 그거죠. 자, 5km 첫 번째 코스대 갑니다. 감사합니다. 물. 추구교실 치과가 있네요. 화이팅! 화이팅 해줍니다. 화이팅! 대나무 숲 이렇게 지나갑니다. 여기서 다리를 건너갈 모양입니다. 아, 안녕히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극경사, 극경사. 가고 있어. 떨리네 여기. 자전거가 생각보다 없어서 수월합니다. 와, 야, 벚꽃 진짜 예쁩니다. 와. 화이팅! 선방이 자전거 타고 하면 여기까지 오는데 이제 앞으로 돌아가고. 감사합니다. 풀코스 3주 랠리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이제 25km 왔는데 벌써 뻗었네요. 오늘 마라톤은 요까지. 끝. 야, 힘들다. 힘들어. 이거 약간 혼자 뛰는 듯한 느낌. 사람도 없고. 화이팅! 야, 길은 진짜 이쁘고 좋은데 제가 또 제 상태가 말이 안 되네. 아, 힘듭니다. 뛰어가고 있습니다. 하프 신청할걸. 괜히 풀 신청해가지고. 아, 힘들어. 포즈, 포즈. 감사합니다.
비 오는 직입니다. 준비 좀 더해서 내일은 하프 도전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바람이 등바람인데 하나도 안 느껴집니다. 너무 힘들어서. 아, 진짜 힘듭니다. 준비 안 된 자의 최후 퐁당퐁당 기록이네요. 아, 진짜 건너가고 싶다. 근데 한 10km 남았습니다. 더 갔다 와야 됩니다. 아, 파이팅! 물, 포카리, 자유시간 못 듭니다. 이제 못 뛰겠어요. 36.5. 돌아가야 좀 와요. 마라톤 뛰다가 빨리 못 가. 다리가 지나가지고 못 뜁니다. 아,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걸어가봅니다. 걸어가볼게요. 다리 아파서 못 뛰면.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니, 통증이 발가락 끝부터 골반까지 전기가 찌릿찌릿하게 올라옵니다. 아, 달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1km 남았습니다. 다 갑니다. 아, 말씀도 나와주시고 파이팅이 넘치십니다.
축하합니다.
예.
아, 다 왔다.
큰 박수로 우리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조영훈 씨, 좀 더 후원생
다 왔다. 다 왔다.
자, 아직까지 풀코스. 자, 여자는 20건, 여자는 21건, 남자는 지금 100위권 선수들이 쏙쏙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좀 남았기 때문에 나머지는 우리가 또 3분 전에 돌파하고 있는 시간.
아, 저거 진짜 힘듭니다. 다리야. 물 한 개 가져갈게요.
예, 여자, 자, 21건, 자, 우리 그 미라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4시간 13분대 아직까지 창창합니다.
물 하나 받고.
자, 화이팅!
메달
자, 꼬리 가세요. 바로 꼬리 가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거 꼬리 쪽에 남아코는 좀 그대로 놔두세요.
빵, 사과 주스, 배달 3개, 3개 끝.
꼬리 좀 유도. 이거 풀어보면 안 돼요. 아직까지 반도 안 돌았어요. 지금 170명 돌았습니다. 470명 중에 170명 돌았습니다.
와,
풀코스 좀 저렇게 좀 유도.
470명.
자, 4시간 15분 좋은 기록입니다.
기록 나옵니까? 아, 4시간 12분 나왔습니다.
자, 우리, 자, 화이팅!
울산국제 대학 마라톤.
자, 4시간 15분대를 돌파하면서 그런 선수들이 속속 들어옵니다.
자, 갑니다.
지금.
여기 짐 좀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마라톤 끝. 감사합니다. 네. 2km 때문에. 마라톤 한 다음에는 사우나 무조건 가야 됩니다. 안 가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서 사우나 갔다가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